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오백오십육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오백오십육 장. 오백오십육 장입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집 온 가족 복되어라. 다 함께 모여서 찬양하니 하늘의 위로가 분전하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아버지 어머니 사랑하고 형제와 자매들 우애하니 세상의 풍파가 밀려와도 주 사랑 안에서 두려움 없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말씀과 기도가 풍성하고 기쁨과 감사가 가득하니 하나님 우리 집 생각하사 대대로 복되게 하시도다. 할렐루야, 우리 가정 사랑과 행복의 안식처. 할렐루야, 우리 가정 주님만 모시고 살아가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이십사 장 어제에서 한 장 더 넘기시면 되죠. 표시를 잘 해놓으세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이렇게 같이 합독합니다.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실망되고 좌절될 때에, 낙심될 때에 어떻게 하시나요? 어, 대개 사람들이 실망이 되거나 낙심이 되거나 좌절이 되면 둘로 나눠지게 됩니다. 한쪽 부류의 사람들은 포기하는 거예요. 절망하는 겁니다. 낙심하는 겁니다. 왜? 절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낙심할 수밖에 없으니까. 좌절할 수밖에 없으니까. 좌절하는 거죠. 절망하는 거죠. 낙심하는 거죠. 근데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꼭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을 창조적 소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 그런 일을 당하고 그런 환경에 처하고 지금 그런 어, 상황에 처해서 내 마음이 막 무너져 내리는 그 순간에도 일부의 사람들은, 소수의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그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 포기하지 않고 부단히 무엇인가를 새롭게 해가는 그런 아, 일을 포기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고 다시 길을 찾고 다시 수고한다는 거예요. 그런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길이 열리고 방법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어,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에디슨이 전쟁, 전기를 발명할 때 몇 번 그, 이, 그, 실패를 했느냐? 구천구백구십구 번. 다른 사람들이 그 정도 실패했으면 다 그만두는 거예요. 그 스태프들도 이야기했습니다. 이 정도 됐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론과 실제는 다릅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그때 에디슨이 유명한 말을 했잖아요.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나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하는 방법을 구천구백구십구 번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시작했을 때 전기를 발명했다잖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돌아가셨어요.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예수님, 내가 그렇게 기대했던 예수님, 이제 우리 민족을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또 그렇게 찾았고 또 그만한 능력을 가지셨던 예수님이셨기에 실망감은 더 크죠. 아, 예수님이 살아계시, 살아계시면 아직도 할 일이 많으신데 죽으신 거예요. 다 끝났죠. 다 사람들이 낙심했습니다. 좌절했습니다. 제자들도 포기하고 절망하고 낙심의 상황 같아요. 사람이 낙심하면 무기력증에 빠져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하기도 싫고 할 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주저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내 상황은, 내 삶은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모든 것이 다 끝난 상황에서도, 그 상황에서도 무엇인가 하는 사람들이, 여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여인들은 이십삼 장 오십육 절에 보면 보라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준비하고 일 절에서는 첫날 새벽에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갑니다. 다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셔서 장례까지 다 끝났는데 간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무슨 희망이 있어요? 희망도 없는 거예요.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은 뭔 희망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단지 그들 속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열정이 식지 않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지 않는 사람이, 끝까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살아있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희망이 있는 예수님, 능력이 있는 예수님, 생명의 예수님, 다시 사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절망이 오고 낙심이 오고 좌절이 오더라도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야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능력 있는 하나님, 내 삶을 바꾸어 주시고 내 삶에 역사하시고 내 삶에 일하시고 내 삶을 새롭게 창조하시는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사랑이 식지 않는데,
아멘.
우리의 믿음이 그치지 않을 때 그때 만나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을 향해서 무엇이든지 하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하라. 주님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는 자에게 결코 보고만 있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너희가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물 한 대접 대접한 거, 그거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다 기억하시고 보상하신다는 거예요. 복 주신다는 거예요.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내가 지금 비록 나는 부족해도 나는 연약해도 내가 주님을 향해서 무엇을 한다면 지금 이 새벽에 나와서 주님을 찾든지 주님 앞에 기도하든지 주님 앞에 일천독 복음서 일천독 운동에 계속 참여하든지 한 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위해서 애쓰고 함께 참여하든지 뭐든지 말씀의 부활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설교를 듣고 아하 그래 내가 무엇이든지 하자라고 움직이는 그 사람에게 주님이 만나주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지금 마가다락방에 숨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들은 주님을 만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무덤으로 달려갔을 때 그곳에서 만나죠. 부활의 주님을 만나. 주님을 위하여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심지어 교회에 와서 휴지 하나라도 줍고 뭐 떨어진 것이라도 있고 주를 위해서 뭐든지 하라. 뭐든지 먼지 하나라도 닦고 책이라도 하나 정리하고 주보라도 하나 정리하고 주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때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이끌어주시고 나타나주시고 보여주시고 소망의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 기억하면서 주를 향하여 내 사랑 끝까지 멈추지 않도록, 아무리 실망해도 아무리 낙심이 돼도 아무리 좌절이 돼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사랑만큼은 멈추지 마세요. 식지 않도록 하세요. 두 번째로 주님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작은 것부터라도 오늘부터 한 가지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그럴 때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나타나 역사하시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 앞에 아, 내 믿음이, 내 사랑이 부족했구나. 실망했다고, 내가 좌절했고, 절망했다고, 내가 포기했고, 낙심했다고 주저앉아 있었던 우리의 잘못됐던 신앙을 이 시간 깨닫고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이제 하나님, 아무리 실망스러워도 낙심돼도 좌절돼도 주님을 향한 사랑만큼은 식지 않도록, 멈추지 않도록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위하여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다시금 믿음을 재차, 되찾아가는 하나님, 그래서 주님 앞에 향품을 발라드리든지 주님을 찾아가든지 하나님, 주님을 향하여 무엇이라도 하는 살아있는 움직이는 신앙이 되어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힘을 얻어 생명의 주님과 함께하는, 함께하며 길을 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